X에 대해서 내림차순 해야겠지.
응.
그다음 y는 크로스 인수분해 해야겠지.
응.
두 개 더하면 이게 나오니까 앞에 것 더하기 이거, 앞에 것 더하기 이거 하면 되겠지.
응.
두 1차식의 합은 이게 나오겠지.
응.
그 다음 이걸 인수분해한다. A제곱을 x로 치환하겠어. 그럼 요게 지금 이거니까 빼기 4 하면 되겠지.
응.
그럼 얘를 다시 t로 놓으니까 완전 제곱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이게 되겠지, 인수분해가.
응.